온종합병원의 그 원장이신 어, 정근 원장님께서 저와 친한데 어, 범어사 어, 방장 되시는 정여스님께서 병원에 입원을 하십니다. 눈 때문에 정 원장님께서는 그래도 부산 경남에서는 어, 안과에 아주 유명한 의사여셔서 그래서 입원하면서 정 원장과 대화가 됩니다. 어, 그래서 정 원장님께서 다른 종교가 이렇게 지금 세계가 어, 분열이 있고 다투고 이렇게 화목하지 못한데 부산에서 어, 범어사 그 방장 되신 정여스님은 또 유명하신 분이고 어떤 종교에서 존경받는 분이신데, 그래서 정 원장님께서 우리가 각각 종교를 인정하고 그, 거기는 향내에 나는 아마 그 향기로운 아마 그런 어떤 엔지오 단체를 갖고 있고, 정근 원장은 그린닥터스라는 엔지오 단체를 갖고 있어요. 그 다 두 사람의 공통점이 어려운 이웃과 소외된 이웃들을 돕는 데 사용하는 그런 엔지오 단체인데, 그래서 우리가 힘을 합해서 소외된 곳, 또 나라가 어려운 곳, 또 학교 없어서 공부 못하는 이런 수많은 도울 데가 많은데 종교가 좀 연합해서 우리가 선한 일을 좀 하자라는 것이, 그것이 이제 종교연합이 태동되는 그 어떤 어, 출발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차례 모였는데 어려운 나라 가서 자전거도 좀 해줘야 되는 것이 통학하는 길이 너무 멀답니다. 아, 그게 아마 캄보디아 뭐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 인도, 내년에는 이제 아프리카 이쪽에 소외된 곳에 가서 우리가 학교도 좀 지어주고 불편한 데를 좀 돕는 그런 일을 좀 하고, 또 나라가 어렵기 때문에 에, 종교계가 힘을 합하여 한 목소리를 내고 나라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도록 그런 일에 우리가 좀 역할을 하자라는 취지로 친교 모임으로 이렇게 모이면서 우리가 종교연합을 탄생시켰습니다. 지금 어, 부산에 오 개 종단이 이제 해마다 신년 하례 때 시청에서 모이면서 교제를 갖는데, 불교, 기독교, 천주교가 우선 하나가 되자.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체계를 갖추면 다른 종교도 들어올 수 있도록 하자 해서 세 단체를 네트워크한 것이 뭐냐면, 그 천주교에도 김계춘 신부라는 분이 계셔요. 그분도 종교를 초월해서 부산시에서 존중받는 어르신이에요. 연세가 구십오 세인데도요, 아주 치매도 없으시고요, 건강도 좋으셔요. 그 김계춘 신부는 어떻게 알았냐면, 제가 코로나 때에 예배가 폐쇄될 때 저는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칠 때 김계춘 신부가 전화가 와서 아, 임영문 목사님이시죠. 정말 고생 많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저를 격려해 주신 분이에요. <laughs> 정여스님은 어, 사실은 내가 부산기독교 총연합회 할 때 정여스님 초청을 받아 식사 대접을 받았는데 그때 또 이렇게 상당히 가까워지고 친해지면서 이제 함께 세 종교가 먼저 연합하자. 그래서 우리가 좀 좋은 일, 아까도 말한 대로 우리가 좀 선한 일 하자. 향내 나는 향기로운 사회를 좀 만들자. 그렇게 해서 세 종교 단체가 연합이 돼서 출범을 한, 한 두 달 정도 됐나요? 범어사에 가서 어, 출범식을 했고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어, 캄보디아의 아이들이 이 우리 같이 옛날에 우리가 그 학교가 많이 없어서 우리가 먼 길을 통학했지 않습니까? 캄보디아도 그런 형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학교 가는데 차도 없고 걸어가는 건 시간이 너무 걸리고, 그래서 이번에는 일 차 산업으로 우리 종교가 연합해서 자전거를 한 수, 어, 백 대 정도 우리가 구입해서 통학에 어려운 아이들을 좀 돕는 차원에서 가서, 어, 애들을 좀 섬기고, 또 우리는 그린닥터스는 또 의학을 또 전문을 하니까 가서 소외된 지역에 또 의료봉사도 좀 하고 그 일 차 그래 가기로 했고요. 좀 이제 좀 다음에는 이제 인도에, 인도도 어려운 데가 많지요. 어, 학교 없는데 또 소외된 지역에 우리가 보고 학교도 좀 세워주고 아이들 공부할 수 있도록, 어, 필요한 것들을 좀 채워주고 그렇게 좀 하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는 아프리카의 일 차로 이번에 엔지오 단체 우리, 에, 우리 그린닥터스에서 케냐, 아, 거기에 이제 한국 사람이 케냐에 가서 가발 공장을 하면서 성공을 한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이제 우리한테 와서 케냐를 좀 도와주라. 건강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참 어려운 사람 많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지난, 어, 지난, 어, 저기 여름에 우리 그린닥터스에서 많은 우리 의료팀들과 간호사, 그 다음에 물리치료사, 어, 의료진들 가서 아마 몇천 명을 이렇게 진료하고 또 눈 안 좋은 사람들 눈 치료도 많이 해주고 상당히 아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이번에 두 번 내년에 또 다시 오도록 요청을 해가지고, 원래는 이제 엔지오 단체 그린닥터스 혼자 갔는데 우리가 이제 내년에 갈 때는 불교, 천주교, 기독교가 같이 힘을 합해서 가면 더 상승 효과가 나겠죠. 그런 일들을 이제 하기로 했고요. 마약 문제가 지금 젊은이에게 심각합니다. 지금 뿌려지는 게 보통 문제 아니거든요. 마약에 입을 한번 대면 그 아이는 구출할 수가 없습니다. 마약에 중독되면 한번 먹었던 사람은 완전 불구가 됩니다. 끊임없이 그걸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저 교육청에 가서 불교, 천주교, 기독교가 가지고 이 마약을 우리 교육청에서 먼저 좀 신경을 쓰고 우리 종교도 이렇게 도울 테니 우리 그래서, 그래서 이번에 저기 그 교육청에서 마약 퇴치 운동에 우리 함께 교육청과 힘을 합해서 다음 세대를 살리자라고 어, 지지난주에 교육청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우리 선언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거를 출발해서 앞으로 필요한 곳에는 소외되고 가는 곳에는 우리가 가서 늘 돕고 섬기고 종교가 힘을 합하면 더 상승 효과가 나지 않겠습니까? 지난 문재인 정권에서 어, 사실은 탄압했습니다. 이들이 하루아침에 된 것이 아니고 어, 이 좌파 정권에서 삼십 년 전부터 그들의 세상을 만들자는, 그들의 세상은 사회주의 공산주의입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아니에요. 사회주의 민주주의를 만드는 데 있어서 결격 사유가 가장 종교다. 종교 중에 기독교가 가장 걸림돌이 되는데 왜 기독교가 걸림돌이 되냐면요. 성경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들은 자기 나라를 사랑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그 나라는 자유 대한민국 같이 자유공화국이어야 돼야지, 민주공화국이 돼야 되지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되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삼십 년 전부터 이 좌파 사람들은 그때부터 자기들이 원하는 세상을 만들기로 했고, 그 자기들의 세상을 만들려고 하면 가장 방해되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입니다. 북한에 김일성이가 쳐들어올 때도 그렇게 명령해, 경찰 백 명 죽이는 것보다 기독교인을 먼저 죽여라. 그래야 우리가 원하는 세상 만든다 할 정도로 기독교는 그만큼 사회주의 공산주의 만드는 데는 방해되는 단체 중에 가장 어, 중요한 단체죠. 자기들이 원하는 세상을 만드는데 기독교를 지금부터 십분의 일을 줄여야 된다 했습니다. 그 정책이 이번에 코로나 때에 사실은 교회에 적용, 적용을 한 겁니다. 마지막 폐쇄를 했지 않습니까? 정부가 교회 폐쇄를 결정하고요. 정세균 총리 중심으로 폐쇄하고는요. 사실은 한국교회가 반발하면 어떻게 하나. 일 안, 이 안, 삼 안을 다 대안을 준비했는데 의외로 한국교회는 코로나 때 교회 폐쇄할 때 한국교회는 반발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어, 회복이 됐는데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일학교가 다 무너졌습니다. 한국교회 피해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전부 다 폐쇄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벌금을 삼백만 원씩 다 물도로 했습니다. 교회가 세상에 뭘 잘못했습니까? 저는 이십칠 년 동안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서 가장 큰 교회이기 때문에 자녀 노릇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삼십세 개 경로당이 있는데 경로당을 하고 네트워크가 되어 있고요. 저 명절이나 또 즐길 때면 간식도 좀 제공하고 또 어려움이 있으면 돕고, 그리고 우리 교회 전화 오면 밤 열한 시, 열두 시든지 병나면 우리 교회에서 봉고차를 실어가지고, 그리고 큰 병이면 큰 병원 가고 작은 병이면 가까운 이웃 병원에다가 우리가 모셔드리고, 그리고 진료비도 뒤에서 대주고 자녀 노릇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합해서 우리 천주교는 천주교대로 인정하고 또 불교는 불교대로 인정하고 기독교는 자기 종교를 존중하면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말하면 어떤 사람이 목사님 종교 다문화 하면 그거 되겠냐고 이런 이야기 하지만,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원수도 사랑하라 했는데 불교인들이 종교인이고 천주교면 그럼 우리가 그들을 아예 천시하고 멀리하면 복음 전할 수 기회가 있겠냐. 성철 스님이 우리 대한민국의 유명한 스님이셨는데 그분은 정직하게 눈을 감으셨어요. 돌아가실 때 이렇게 했어요. 내가 금강경을 수없이 읽었다. 거기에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한 적이 없더라. 그래서 나는 죄 문제를 해결받지 못해서 나는 지옥 가노라 하고 마지막 유언을 남기고 돌아가셨다. 스님하고 또 신부님하고 친해야 복음을 전할 수 있지 않냐. 관계가 돼야 되지 않냐. 내가 군대에 있을 때 군종, 군종이 신부였어요. 연대 신부. 나는 기독교 군종이었고 대대 군종이었고 철책을 돌면서 내가 신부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신부님, 오늘 눈 감으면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이래 물었더니 아니, 신부가 그래서 이 양반아, 안 가보고 천국 지옥이 있는지도 모르면서 믿는다냐? 그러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구원의 확신이 없는 거죠. 그런 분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친해야 될 거 아닙니까?